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뉴스입니다. 오늘 경남은 내륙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10도 안팎으로 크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15도를 기록했고 한낮에는 25도에서 27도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 먼바다에서 최고 1m로 일겠습니다. 어제 정오 기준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로 중단됐던 시스템 647개 가운데 62개에 대한 복구를 마쳤지만 경남 곳곳에서는 여전히 주민들의 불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가장 피해가 컸던 우체국 금융서비스와 창구 방문을 통한 소포와 우편물 접수 등 우편 서비스는 어제 재개됐습니다. 다만 읍면동 사무소 곳곳에서는 무인 민원 발급기를 통한 증명서 발급 등 일부 민원 업무가 여전히 중단돼 시민 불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남해 지역 20여 개 단체가 참여하는 남해군 농어촌 기본소득 추진연대가 어제 남해 유배문학관에서 국민대회를 열고 경상남도가 도비 30% 분담을 즉각 약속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남해군이 농어촌 기본소득 사업 최적지임에도 불구하고 경상남도가 도비 지원을 거부해 국민의 희망을 꺾으려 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촌 기본소득 시범사업 반드시 유지.
또 서봉석 농어촌 기본소득운동 경남연합대표는 어제 경남도청 앞에서 경상남도는 도비 부담 불가 방침을 즉각 철회하라는 손팻말을 들고 1인 시위를 벌였습니다. 한편 박완수 경남도지사는 어제 실국 본부장 회의에서 정부가 지자체의 재정 여건을 종합적으로 검토한 뒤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 추진 방향을 다시 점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경남대와 연암공과대가 교육부의 글로컬 대학 30사업 본지정에 탈락했습니다. 경남대는 창원 국가산업단지의 지산학연 일체대학 구축을, 연암공과대는 울산과학대와 연합해 전문대 연합공과대학 구축을 추진해왔습니다. 이에 따라 비수도권 지역대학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5년 동안 최대 1,000억 원을 지원하는 글로컬 대학 사업에 선정된 곳은 경상국립대와 국립창원대, 인제대 등 모두 3곳입니다. 진주 문산 공공주택지구 주민대책위는 어제 진주시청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한국토지주택공사 LH는 조속한 보상 절차에 착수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땅과 농사 그리고 삶을 그 순간부터 9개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대책위는 LH는 지난해 연말 문산 공공주택지구 지정 이후 보상을 위한 조사를 단 한 차례도 진행하지 않고 있다며 재산권 행사 제약을 비롯해 고통을 겪고 있는 주민들을 위해서 즉시 사업단을 조직하고 올해 안에 토지 보상을 위한 현장 조사를 실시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어려운 처지에 지금 밭에서 땀을 흘리고 계십니다. 생생 농사로 땅 위에 지금의 현실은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고성의 선박수리 업체인 삼강 SNC의 전 대표이사 A씨가 제기한 상고를 대법원이 기각해 1심과 항소심에서 받은 징역 2년형이 확정됐습니다. 삼강 SNC에서는 2021년 3월부터 2022년 2월까지 노동자 3명이 일을 하다 목숨을 잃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위반으로 경영 책임자가 실형을 확정받은 건 함안의 한국제강 대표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프로야구 NC다이노스가 파죽의 6연승을 거두며 가을 야구의 희망을 이어갔습니다. 어제 열린 광주 기아전에서 13대4 대승을 거둔 NC는 오늘 저녁 창원에서 한 게임 차로 앞서 있는 5위 KT와 포스트 시즌 진출의 분수령이 될 승부를 벌입니다. NC가 오늘 KT를 꺾으면 게임차 없이 승률에서 앞서 전체 순위 5위로 가을 야구 진출 가능성이 한층 높아집니다. 오늘 새벽 4시 8분쯤 창원시 성산구 신촌동의 한 공장에서 불이 나 소방당국이 진화에 나섰습니다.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소방당국은 진화를 마치는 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과 재산 피해 규모를 조사할 계획입니다. 김해 한글박물관이 제579돌 한글날을 맞아 기획전시와 문화행사를 벌입니다. 다음 달 1일부터 12월 말까지 진행되는 이번 전시는 한글날의 기원이 된 1926년 가갸날 잔치부터 한글날이 국경일과 공휴일이 되기까지의 변천사를 소개하고 한글날 당일엔 한글문화공원에서 한글 모래글씨 쓰기, 한글 투호놀이 등 다양한 체험 행사도 열립니다. 국립창원대학교가 어제 창신대, 마산대, 한국승강기대, 도립거창대, 도립남해대, 창원문성대 등 지역대학과 경남형 고등교육 혁신모델 추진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7대 대학은 학점교류와 연합대학 편입, 공동학위제 운영 등을 통해 대학 간 경계를 허물고 인적, 물적 자원을 공유하며 교육 경쟁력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보수 중도를 내세운 경남교육감 후보 단일화 연대 발대식이 어제 경남교총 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사단법인 경남원로회와 희망교육연대 등은 보수와 중도 성향을 표방하는 후보군을 대상으로 단일화를 추진하고 잃어버린 경남교육 12년을 넘어 새로운 미래를 열겠다며 출범 취지를 밝혔습니다.
우리 세대의.
의령군은 다음 달 개최할 리치리치 페스티벌의 공식 SNS 계정과 유사한 아이디를 사용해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사례가 확인돼 경찰 등의 관계기관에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의령군은 공식 SNS 이외의 아이디로 오는 축제 관련 메시지는 사칭일 수 있다며 의심 가는 메시지는 즉시 삭제하고 클릭이나 개인정보 입력을 하지 말라고 당부했습니다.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이 미래 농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5대 혁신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5대 전략은 디지털 농업 강화와 딸기 산업 고도화 기후변화 대응, 그린 바이오 산업 육성, 농촌 활력 제고 등으로 도농업기술원은 이를 통해 2030년까지 농가소득 35% 증대와 신선 농산물 수출액을 81% 이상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